자, 해보세요. 그쵸? 자, 이제 뭐 해야 돼? 사장님 왼쪽으로 자꾸 기울어지잖아. 그러면 오른손이라도 내려줘야지. 그리고 입으로 조금씩 얘한테 추진, 추진, 추진. 뭐 박차든 뭐든 지금 할 때가 아니야. 입소리로만. 내가 입소리 줬는데도 말이 그대로야. 그럼 우선은 채찍으로 위아래로 흔들기만 해줘. 만약에 이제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말 속도가 조금 떨어진다. 우선 채찍을 툭 한번 쳐줘야 돼. 박차 차지 마. 지금 박차 차면은 괜히 떨어질 수 있어요. 오른손 내려주고 몸을 자꾸 오른쪽으로 기울여줘. 사장님 오토바이 자세 자꾸 나와. 자, 시선 좀 멀리 보면서 갑시다. 자, 입소리 더. 계속, 계속 입소리는 웬만하면 쉬지 말고 계속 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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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쯧 내줘. 습관 들여. 자, 오른손 더 내려줘. 그렇지. 왼쪽 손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. 왼쪽 손으로 오른쪽으로 밀어줘야 돼, 말을. 그래야 말이 오른쪽으로 좀 붙어서 가지. 멈출 것 같은데, 말. 멈추기 일보 직전인데. 그쵸. 그거를 그냥 해봐. 짧고 굵게, 짧고 굵게. 잘했어. 손, 오른손 자꾸 올라가지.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거야, 몸. 손만이라도 내려줘야 돼. 손을 내린다 해도 왼쪽으로 기울어진단 말이야.